안녕하세요, 개렉터입니다. 이번 영상은 램과 에밀리아.
만물의 도서관에 온 환영하노라.
자, 이 여자랑 이 여자 두 여자가 이제 시간이 거의 끝나가죠. 8월 19일까지 목요일 11시 59분에 끝이 납니다. 그런데 아직까지 제가 이제 스트리밍을 하다 보니까 질문을 자주 받는 게 얘를 뽑을 만한가요? 키울 만한가요? 초보한테 좋나요? 이런 질문을 되게 많이 해주십니다. 그래서 제가 일단 미리 말씀드리면 둘 다 어마어마하게 좋습니다. 잠시 설명을 드리면 다들 이제 알고 계시겠지만 아직까지 이제 마지막으로 고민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을 위해서 조금 더 설명을 드리면, 자, 얘 같은 경우는 1스에 일단 방어력 감소가 붙어 있어요. 방어력 감소가 붙어 있고 도깨비 화일 때 두 방을 칠 수 있어가지고 이게 어떤 의미를 가지냐면 와이번 같은 곳에서 딜러로서 쓸 수가 있고 debuffer로도 쓸 수 있고 PvE에서 나름 괜찮게 쓸 수 있다는 점. 그리고 이제 초보자한테는 스킬 세트이 얘가 광역기가 있고, 자, 이게 이제 쫄 같은 게 죽으면 세지고, 그래서 PvE에서도 충분히 활용 가능하고 지금 PvP에서는 이미 증명이 다 됐어요. 1tier라고. 물론 선픽으로 박을 순 없지만은 arena에서 보세요. 이거는 눈으로 한번 바로, 자, 랭킹을 보시면 하루 사이에 또 램이 많이 죽었네. 하지만 아직까지 좀 남아있긴 하죠. 어제까지만 하더라도 1, 2 여기 최상위 티어에서 램이 도배가 돼 있었습니다. 그런데 매번 이제 바꿔가면서 하시는 분들이니까 이런 식으로 램의 비율이 어마어마하게 좋습니다. 기사단뿐만 아니라 arena, 방덱, 그 다음 실레나 같은 경우도 램 출전율이 상당히 높습니다. 제 거 잠시 보시면
그동안의 성과를 보여드리죠.
여기 램 하나 있죠. 여기 램, 뭐 지고 이기고를 떠나서 픽률도 상당히 괜찮고 램, 램, 램 이런 식으로 1tier라고 감히가 아니라 그냥 1tier라고 충분히 부를 수 있을 정도의 픽률이 나오고 있습니다. 상당히 좋은 캐릭이고 PvE, PvP 둘 다 쓸 수 있다는 점에서 뽑아놓으면 무조건 좋다. 그 다음에 이제 초보자일수록 에밀리아를 무조건 뽑으세요. 얘가 왜 제가 강추를 하냐면 타마린느가 쿨을 쌓아가지고 활약하는 반면에 얘 같은 경우는 그냥 2턴마다 아군을 계속 딜러를 계속 당겨요. 딜러를 무한으로, 무한이 아니라 2턴마다 계속 당겨가지고 속도가 지도 계속 올라오고 힐도 이게 힐을 세다고는 말할 수 없지만 타마린느에 비해서 힐은 약한 편이지만 삼스가 이제 쿨이 빨리빨리 돌아가지고 어마어마한 supporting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에밀리아는 초보자한테도 엄청나게 좋고 중급자, 상급자한테도 엄청나게 좋고 싸움 좋아하시는 분들은 웬만하면 키우시고 속도가 높으면 높을수록 하드 캐리를 해버립니다. 얘가 속도가 낮아도 낮을 때는 초보 구간이니까 낮은 만큼 또 좋고 그래서 얘는 빼놓을 게 없다. 물론 1스를 쓰는 타이밍이 좀 약해가지고 1스를 쓰는 타이밍이 얘가 좀 약간 잉여가 되긴 해요. 하지만 2, 3, 2, 1, 2, 3, 2, 1 이런 식으로 계속 스킬 사이클이 돌아가지고 1스가 나오는 구간이 정말 적습니다. 그래서 저는 2스작밖에 안 했어요. 5스작까지 안 땡기고 뭐라고라 아끼는 겸 이게 최고 효율이라 생각합니다. 그런데 이제 굳이 이것도 7스작까지 할 필요도 없고 4스작만으로도 충분하고 이거는 웬만하면 하셔야 되고 그냥 웬만하면 아니고 무조건 하셔야 되고 1스작 같은 경우는 두 개만 찍어도 충분하지 않나. 안 찍어도 솔직히 상관없을 것 같고. 그래서 에밀리아는 정말 강추드립니다. 초복은 어느 구간에 있던 얘는 없으면은 정말 타마린느급이라 생각합니다. 저는 타마린느보단 솔직히 PBE에서 좀 떨어지긴 하겠지만 얘는 PVP도 super hard carry가 가능하기 때문에 얘는 무조건 뽑으시라고 추천드리고, 헤세리아는 아직 증명이 안 됐죠. 구릴지 좋을지 100%는 아직 모르잖아요. 근데 얘는 지금 사람들이 2주 동안 다 증명을 했어요. 엄청 좋다고. 얘도 마찬가지고. 차라리 램을 이제 램이랑 에밀리아랑 고민을 하신다면 무조건 에밀리아를 뽑으라고 초보분들한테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얘는 뭐 없어도 크게 안 꼬울 건데 타마린느가 없다. 타마린느가 없고 힐러가 마땅찮다. 그러면 에밀리아 하나 뽑으면 진짜 두고두고 오래 써먹을 수 있습니다. 행동 게이지를 땡겨준다는 메커니즘을 지니고 있기 때문에 사장당하기가 힘들 거예요. 아마 더 이제 상위 호환이 나오지 않는 이상. 그래서 진짜 강추드립니다. 얘는 쓰실 거면 웬만하면 풀스작 해주시고, 딜러는 15스작이 국룰이죠. 그래서 우선순위는 저는 에밀리아를 더 주고 싶습니다. 2주 동안 사용해보니까 둘 다 정말 좋은 캐릭이고, 그리고 이제 뭐 뽑는 캐릭 말고 얘 같은 경우는 나도 사지.
람 같은 경우는 이제 딜러 포지션으로서 상당히 좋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이거 빼고 이거는 굳이 하기 싫더라고요. 1스, 3스 다 제작 박았습니다. 충분히 딜링이 강력해가지고 초보자분들은 이제 극딜 못 팰 때, 심연 같은 거 등반할 때 상당히 좋지 않을까. 공격력 감소까지 걸어주고 안정성을 보장해주고 기본 적중이 엄청 높아가지고 적중을 신경 안 써도 상당히 좋습니다. 그래서 얘도 키워도 나쁘진 않은데 얘랑 포지션이 겹쳐가지고 바이켄이랑 포지션이 겹쳐가지고 바이켄이 있으시다면 바이켄 키우는 걸 추천드리고, 벤시 원펀 때문에 어차피 두 개 중에 하나 선택할 거면 바이켄이 좋고 바이켄이 없다면은, 근데 람은 바이켄 원펀이 안 된다고 생각하셔야 돼요. 너무 너무 고스펙을 요구해가지고 원펀용으로는 얘는 그다지고 약간 애매하긴 합니다. 그러니까 초보자분들한테 추천하기는, 제작까지 박아라 하기에는 단정 짓기가 좀 어려우니까 이거는 좀 일단 보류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앞에 두 이제 뽑기로 뽑는 캐릭터는 정말 좋으니까 에세리아를 노리고 갈피를 아낀다기보다는 뽑을 수 있다면은 뽑아두는 걸 추천드립니다.
만물의 도서관에 온 것을 환영하노라.
정말 두 캐릭터 괜찮지만 하나만 뽑아야 된다면 에밀리아를 추천드립니다. 초보자일 경우에. 타마리니가 있다면은 또 얘기가 약간 달라요. 타마리니가 있다면 얘를 거르고 얘만 뽑아라. 두 개 중에 하나만 뽑는다면, 둘 다 뽑을 수 있다면 둘 다 뽑는 게 무조건 좋겠죠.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혹시나 마지막 날까지 이제 고민하시는 분들한테 도움 되시라고 한번 영상 찍어봤습니다. 그러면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로 하고 다들 즐거운 에픽 하시길 바랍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바이, 안녕.